네덜란드에서 작년에 개량된 가장 우수한 품종을 지금 재배하고 있습니다.
음, 약간 사과 비슷한 맛이 납니다. 일 킬로그램에 만 구천 원, 만 팔천 원 정도.
반갑습니다, 대표님.
어, 예, 안녕하세요.
지금 뭐하고 계세요?
지금 수확 작업을 한창 하고 있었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합니다.
저는 경남 스마트팜 혁신밸리에서 파프리카를 재배하고 있는 나근우라고 합니다.
이 파프리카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품종이라고요?
스위트 팔레르모라고 하는 품종이고요.
네.
저희 거는 길쭉하게 고추나 바나나처럼 생겼고요. 당도가 굉장히 높아서 한 십일 브릭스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서 수입된 품종인가요?
저희가 지금 재배하고 있는 것은 네덜란드에서 작년에 개량된 가장 우수한 품종을 지금 재배하고 있습니다.
이 공간은 지금 몇 평이에요?
저희가 이 스위트 팔레르모를 스마트팜 밸리 안에서 재배하는 면적은 천팔백 평입니다.
천팔백 평을 몇 명이서 하고 계십니까?
열세 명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분당 재배하는 면적이 얼마나 됩니까?
아, 보통 백 평에서 백이십오 평 그 사이입니다.
네. 네. 열세 분 중에 제가 오늘 뵙기로 한 분이 세 분이잖아요.
네네.
세 분이 같은 팀인 거예요.
아, 같은 팀으로 하고 있고요.
뒤에 수확하고 계신 분이 있는데 저분이 한 팀입니까?
아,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수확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
수확은 시월 말부터 시작했습니다.
원래 어떤 농사 하셨던 거예요?
저는 농사는 안 했고 커피 쪽에서 일을 하다가 농사가 처음입니다.
이 파프리카는 평당 얼마 수확하는지 데이터가 좀 나온 게 있나요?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평당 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로 알고 있고요. 우리나라는 환경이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서 예상이 평당 한 삼십오에서 한 사십 정도 보고 있습니다.
몇 프로 정도 익으면 수확합니까?
저희가 보면 팔십 퍼센트 이상 익으면 수확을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구십 퍼센트 이상 됐을 때 그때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맛은 약간 사과 비슷한 브릭스가 나온다고 보고 있고요.
이걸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이 정도면 저는 한 팔십 퍼센트, 한 구십 사이인 것 같은데 이 정도가 이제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된 거.
뭐 팔십 퍼센트에 따라서 혹시 후숙이 되기도 해요?
아, 예, 후숙 가능합니다. 후숙해서 이제 출하를 하고 있고,
이거는 어떻게 먹습니까? 일반 파프리카처럼 요리해서 먹나요? 아니면 그대로 뭐 아삭고추처럼 씹어 먹나요?
어,
요리를 해서 먹기에는 솔직히 제가 생각하기에는 단가 좀 비싼 측면도 있고 해서 생식으로 먹는 게 가장 이제 가치 있고 맛있는 것 같습니다.
열어볼 수 있을까요?
아, 예. 지금 방금 딴 건데, 네.
씨앗이 많이 없네요.
네, 사과 맛 비슷하게 납니다.
한번 맛 좀 볼까요?
아, 예. 음.
아, 훨씬 다네요.
네, 훨씬 달달하게 약간 사과 비슷한 맛이 납니다.
언뜻 봐도 당도가 좀 있을 것 같은데 당도는 얼마나 나오나요? 수확하면서 재보기도 하나요?
제보기도 합니다. 구 브릭스 나오네.
지금 구 브릭스 정도 나왔네요.
지금은 구 브릭스까지 나오긴 하는데 후숙이 되면은 저희가 십일 브릭스까지 나오기도 합니다.
이거는 시세가 정해진 게 있나요?
지금 인터넷에서 판매하고 있는 거는 일 킬로그램에 만 구천 원, 만 팔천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
카트를 끌고 다니면서 수확을 하시네요.
아, 예, 맞습니다. 저희 아직은 키가 과가 밑에 달려있기 때문에 저희 카트로 할 수 있고요. 나중에는 이제 리프트를 타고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보다 더 높이 올라갑니까?
아, 예, 저 끝까지 보면 층고가 육 미터인데 한 유월 정도 되면은 끝까지 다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파프리카 색깔이 네 종류라고 하셨잖아요.
아, 예, 맞습니다. 빨간색, 노란색, 주황색, 초코색 이렇게 네 가지 있습니다.
어떤 색깔을 제일 많이 키우세요?
저희는 레드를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레드가 저희 전체 작물의 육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고요. 삼십 퍼센트는 옐로우, 나머지 십 퍼센트는 각각 해서 초코, 오렌지 이렇게 있습니다.
비율은 일부러 그렇게 나누신 거예요?
아, 네, 아무래도 이제 초코나 오렌지 같은 경우는 수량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레드 같은 경우는 수량성이 받쳐줘서 주 수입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대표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마트팜 혁신밸리에서 삼 기 교육생으로 있는 정효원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몇 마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계속해서 올라갈 수는 있는데 천창에 한계가 있다 보니까 거기에 닿으면 이제 작기가 끝나는 시기입니다.
네. 아, 네. 어.
저희가 지금 보면 여기서부터 영 번 화방이라고 하고요. 분지가 되고 여기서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진행되는데요. 저희는 열매를 영 번, 일 번, 이 번에는 달지는 않았고요. 세력을 위해서. 그래서 삼 번부터 수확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몇 마디까지 올라간 거예요?
지금은 십구 번, 이십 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밑에서부터 순차적으로 따내면 밑에는 더 이상 열리지 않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분지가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분지된 것들은 잘라버리고 여기서는 열매를 맺지 않고 주지에서만 열매를 달고 있습니다.
재배를 하면서 좀 어려운 점은 없었나요?
이 작물 특성적으로 어려운 점은 생장점에 분지가 너무 여러 갈래로 나서 순작업을 할 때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는 그런 점이 좀 어려웠었어요. 파프리카는 이렇게 한 줄기에서 두 개가 또 나고 요 위에서 또 두 개가 나고 이런 식으로 나는데 두 개가 나지 않고 네 개가 나고 여섯 개가 나버리면 손이 그만큼 더 많이 가니까 순작업할 때 이제 노동 시간이 그만큼 더 많이 투자가 되는 거죠.
친환경 재배하고 계신가요?
네, 지금 천적을 사용해서 친환경 재배하고 있습니다. 지에이피를 신청해놨고 곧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네. 성장도 하면서 착색도 되는 거예요?
요 위쪽에 보시면 색깔이 처음에는 동일하게 초록색으로 시작을 했다가 색깔이 점점점 노란색으로 변해가기 시작해서 어떤 거는 오렌지색으로 가고 어떤 거는 빨간색으로 되고, 네, 처음 시작은 다 이렇게 초록색으로.
네. 네. 이 착색이 며칠 동안 되는 거예요?
이 온도에 따라서 다른데 네. 온도가 높을수록 착색이 빨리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색깔이 네 가지로 나뉘는 이유는?
씨앗 자체가 색깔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네. 여기 있는 건 뭐예요?
저희가 과일을 수확하고 나서 보관을 오래 하기 위해서 저온저장고에 보관을 하고 있고요.
네.
저온저장고는 칠 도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온저장고에서 조금 시간을 보내야 유통 과정이 더 길게 보관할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거는 상품의 기준이 있습니까?
이렇게 직선으로 되어 있고 네. 과일에 흠집이 없는 것들을 저희는 상품이라고 지금 내고 있습니다.
천팔백 평을 열세 분이서 하시잖아요.
네네.
그러면 전기료라든지 각종 비용은 이제 n분의 일로 나눠서 부담하시는 거예요?
그 부분에 있어서도 가장 큰 장점이 여기가 저희가 교육받는 동안은 전기료를 정부에서 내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백 평, 약 작은 규모지만 저희는 농산물만 키워서 판매를 하면 됩니다. 교육을 열심히 받으면서요.
이제 잘 키워가지고 판매만 하면 수익은 다 자기 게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들어가는 이제 모종값이나 농자재 값 정도는 들어가고요.
처음에 경영형 실습을 할 때 정부에서 삼백육십만 원을 지원해 주거든요. 그거를 받고 개인적으로 또 한 백에서 이백 정도는 투자를 해야 백 평에서 농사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지원 금액이 많네요.
교육을 받으면서 도움이 많이 되죠.
이 스마트팜 혁신밸리가 생긴 지가 몇 년 됐나요?
지금 삼 년째입니다.
입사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작년 구월에 들어와가지고 올해 한창 경영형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원래 농사하시던 분인가요?
아니요, 저는 좀 여러 가지를 많이 했었는데 컴퓨터 개발자도 했었고 무역업도 좀 했었고 자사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도 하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 농업에 와 있습니다.
혹시 계기가 있었어요? 음.
스마트팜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았었고 사실 여기 들어오기 전에 스마트팜 환경제어 프로그램을 좀 만들어 봤었는데 작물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프로그램만 만들다 보니까 작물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작물에 대해서 배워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서 지금 작물에 대해서 배우고 프로그램도 계속 업그레이드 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삼 기생이라고 하셨었는데 과정이 어떻게 되나요?
총 이십 개월 과정이고요.
네.
일 년 기초 이론 과정이 있고 그 다음에 육 개월간의 교육형 실습이 있고 나머지 일 년은 경영형 실습을 하는.
네. 아, 지금 일 년은 경영형 실습 중이신 거예요?
네네.
지금 가는 곳은 어디예요?
어, 저희 기숙사로 가고 있고요. 전국 사 대 밸리 중에 기숙사가 있는 곳은 저희 밀양밖에 없습니다.
여기가 기숙사입니까?
예, 여기 기숙사입니다.
여기가 몇 분이서 지내시는 공간이에요?
어, 저희 일 층은 두 명이서 지내고요. 네. 이 층은 한 명 또는 두 명이서 지냅니다.
방 배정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희망하는 사람끼리 팀을 짜가지고 방을 잡을 수 있게.
네. 어, 여기 세탁실도 있네요. 네.
물론 무료고요. 저희가 일하다 보면 옷이 땀에 팬티까지 다 젖어요. 그때 여기 와서 빨래를 하고 건조까지 다 되니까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농업 쪽으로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잘 하신 것 같아요?
네, 잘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컨설턴트들과 강사분들께 배우고 나니까 자신감이 굉장히 붙었어요.
네.
정부에서 나가서 제가 제 농장을 만들었을 때 컨설팅 지원해주는 사업이 있거든요. 박사님들이 시키는 대로 하면 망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선진 농가를 가서 방문하거나 교육받는 프로그램도 있나요?
네, 그때마다 굉장히 보고 느낀 점이 많아요. 저희 온실은 굉장히 비싼 온실이거든요. 유리 온실.
아, 네.
그렇지만 선도농가를 방문해보면 비닐하우스 연동형 온실이 대부분이고 저희가 나가서 재배를 해야 될 것들도 그런 온실이기 때문에 많은 노하우들을 듣고 배웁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유리 온실보다 비닐하우스 온실이 수량이 더 작냐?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앞으로 목표나 계획 있으세요?
이 시스템들을 보면서 컴퓨터 프로그래밍도 짜고 나중에 제 농장을 만들었을 때는 제가 제 프로그램으로 온실 운영을 할 계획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신품종이다 보니까 어, 공판장에 낼 수도 없고 그리고 판매 기준도 정립되지 않아 가지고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어요. 저희 청년 농부들이 새롭게 시작하는 도전이니만큼 많은 사람들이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 어떻게 보내드리면 좋을까요?
사이트 링크가 하단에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맛있는 팔레르모 파프리카를 구매해 주시고 직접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청년농부 화이팅!
청년농부 화이팅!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